아, 벌이 뭐 아주 잘, 문- 잘 착상이 잘 됐네. 음, 실하다. 박스 속에 이렇게 어, 벌이 아주 잘 돼 있네. 음, 나하고 똑같은 먹이통 쓰시네. 근데 박스가 들어가도 뭐 별로 그렇게 꽉 차는 거 아닌 것 같으네.
뭐가요?
그 저기 소비가 뭐 공간이 있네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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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사이가, 여기 여덟 장 들어가는 거야.
예, 사이가. 아, 여덟 장.
요렇게 있잖아요, 그죠?
예.
요거 이제, 요렇게 놓고, 이래놓고, 어?
음, 음,
요건, 요렇게 붙었잖아요, 그죠?
음, 그렇지. 약을 어떻게 치나? 약을.
아, 이제 약은 이제 요거 쳐주면 돼.
음.
그래서 이제 왕을 보고, 왕은 보통 이제, 어, 어, 가운데 아니면 요쪽 가에 있다고.
아, 왕을, 그렇지. 가운데 있으니까? 그렇지.
요건 지금 벌이 식은 거야.
음, 요쪽에 있을 확률이 높은데.
어?
반대편에 있는 모양이네.
왕이 여기 있잖아.
아, 아, 있네.
여기 있죠, 그죠?
오케이. 예.
그래 놓고, 이제,
<clears throat> 약을. <clears throat> 요 약 치는 양이 중요한 거야.
어?
양이. <laughs> 너무 많이 쳐도 안 되고.
이렇게 하고, 바닥이, 야, 바닥이 깨끗하잖아, 그죠?
음, 두, 두 번 정도? 음, 음, 아, 그러게.
어?
바닥이 약봉이 없네.
요거는 지금 벌이 좀, 야,
음, 음, 그 정도. 양쪽으로. 그러니까 들지 않고 그렇게 사이에 치면 되네.
예, 가능하면 들지 말고.
음, 음, 그러게.
그래서 요거는 지금 벌이 좀 약하단 말이오.
그렇지.
약하니까 요 강한 거 있잖아, 그지?
음,
강한 벌을 저쪽 가에 좀 약했어.
이건 좀 실하다.
이거는, 이거는 요벌 정량이 돼.
<clears throat> 어, 이건 뭐 아주 여섯 장인데 뭐. 이거 괜찮네. 음, 박스에다가 딱 집어넣었어. 이거 모기장이 지금 물 안 들어있죠?
야, 다 앞에 있지.
예. 음.
음. 아유, 벌 잘 붙었네.
그렇지, 보세요.
음,
지금 왕을 보고,
음. <clears throat> 착상이 아주 잘 됐다. 어이구야. 쏜다, 이거. 음, 여기 있네, 왕. 이, 이쪽에 있어, 여기 있어.
어, 예, 여기 있죠, 여기 있죠, 그죠?
예, 색깔 붙였네. 응. 와. 야, 이 벌 막 쏜다, 이거. 예.
저, 저, 저거, 이거 쓰고 와요.
이건 일종의 살충제죠, 이게.
예, 이거 살충제.
음, 응애 살충제.
응애 살충제.
음, 약 치는 건. 음. 이렇게 들고 치면은 좋긴 좋겠네.
자,
시간 좀 걸려서 그렇지.
이게는,
음. 원래 치면 진짜 벌을 털고 치는 게 좋겠구나.
에?
상관이 없을까? <clears throat> 음, 벌통 아래 아주 깨끗해요. 뭐 죽어서 떨어진 것도 없고. 먹이 부시래기도 없어. 어떻게 된 게?
에?
먹이 부시래기도 없다고. <clears throat> 그렇지.
발렸어.
<laughs> 이러니 뭐 벌도 실한 데다가 벌통이 뜨뜻하니까 범벌도 잘 클 수밖에 없네.